웃으면 웃어야 돼. 이 보여야 돼. 이 보여야 돼. 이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건 성탄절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밀알 식구들 즐거운 성탄절을 맞이하여 늘 주님 안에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에 끌리지 않는 우리 밀알 식구 되기 바랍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워요 사역자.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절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되세요.
밀알 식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2021년에는 모두 하시는 일 하나님 안에서 잘 되시기를 바래요. 모두 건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여러분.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높이 계신 주님께.
하늘의 밀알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성탄의 은혜가 전 세계 모든 밀알 가족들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올해는 유난히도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그래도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 맞이하시고 새해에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코로나로 고생하는 밀알의 모든 가족들과 세계에 흩어져 있는 지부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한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우리 밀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늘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요. 또 기쁜 성탄절 보내시고 2021년 행복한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하고 즐거운 성탄절과 새해 맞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들이 COVID 상황 때문에 가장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때야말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경험하고 많은 사람 앞에 증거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힘을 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더 많은 축복과 사랑으로 가득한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성탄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평안이 함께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여름에 성탄을 맞이하는 브라질에서 인사드립니다. Feliz Natal!
메리 크리스마스. 2020년 기쁜 성탄절에 우리 모두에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전 세계에 있는 밀알 가족들에게 행복과 축복을 기원합니다. 모두 모두 예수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Hola, 안녕하세요. Que tengan una muy feliz Navidad y un próspero año nuevo.
우리를 구원하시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는 복된 성탄과 희망찬 2021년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즐거운 성탄 되시고 다가오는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세계밀알 가족 여러분들 모두 차고 넘치는 그런 주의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밀알은 하나 그리고 세계로 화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기쁜 성탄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는 밀알 가족 여러분, 평안하고 행복한 성탄절 맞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세계 밀알 가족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가족들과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고 또 새해에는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길 바라며 주님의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Feliz Navidad y bendecido Año Nuevo.
기쁜 성탄을 맞이하며 하나님의 큰 위로를 기대하며 2021년에는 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마음의 소원들을 이루는 밀알 가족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탄과 새해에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밀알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밀알 모든 식구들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요. 2021년에는 더욱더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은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기쁘고 행복한 성탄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밀알 식구들 2021년도 우리에게 이미 충분하게 놓여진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세계밀알 모든 가족들에게 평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0년 지나가고 2021년 다가오죠. 주의 사랑과 평안이 가득하기 간절히 기도해요.
밀알 가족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복된 성탄 되세요.